<clears throat> 자, 이건 뭐죠? 열 개짜리, int 열 개짜리 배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영 번째 뭐 이렇게 해서 인덱스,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을 해가지고 뭐 값을 빼오거나 새로운 값을 넣거나 합니다. 자, 영 번째 인덱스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자, 열 번째 인덱스는 없죠, 여러분. 열 개라고 해서 십 번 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영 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은 구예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에러가 납니다. 자, 아까 프린트 에이지를 지워가지고. 자, 뭐 요거는 우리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썼던 코드니까 지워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에러가 나죠. 뭐 십은 경계를 벗어났다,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자, 이건 이제 여러분이 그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가 이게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막 프로그램 안으로 뭐 입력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내가 열 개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막 열다섯 개, 스무 개 들어올 수도 있죠. 근데 내가 처음에 열 개라고 생각해서 열 개짜리 배열을 만들면 열한 개짜리, 열두 개짜리 데이터는 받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에러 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코드를 짤 때 데이터가 열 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그거보다 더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미 열 개로 고정됐기 때문에 열 개 이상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 개를 넘겨서 넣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어, 애초에 이렇게 크게 만들어 버리자. 어, 내가 한 열 개 정도 데이터를 저장할 건데 혹시 모르니까 데이터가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게 더 많이 저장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안전하게 백, 천 개짜리 만들어 놓으면 충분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열 번째짜리 방에도 백이 들어가겠죠. 문제없이. 방이 열 개니까, 천 개니까요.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좋은 방법도 아닌 게 천 개의 방을 만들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데이터가 적게 저장돼요. 만약에 여덟 개 저장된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구백구십이 개가 낭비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이 천 개 하겠다라고 하면 천 개짜리 무조건 만들어져요. 배열은. 아시겠죠? 그래서 배열은 이제 크기가 고정이라서 유연하지가 못한다 라고 그냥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만들어 버리면 방이 많이 남게 되고요. 너무 적게 만들면은 그죠? 좀만 넘어도 그걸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이제 동적 배열이라고 해서 길이를 딱히 정하지 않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그냥 배열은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이제 동적 배열은 내부적으로 구현이 된 거라서 그 객체 타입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ArrayList라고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 배열 같은 경우도 딱 한 가지 타입만 다룰 수 있잖아요. int 배열이면 int만 저장하고 string 배열이면 string만 저장하고요. 그죠? 그래서 배열은 그 대괄호 뒤에다가 앞에다가 자료형을 적어서 이게 어떤 자료형, 어떤 타입의 배열인지를 밝히고 있죠. 그러니까 ArrayList는 그 표현법이 조금 달라요. 이렇게 꺽쇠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 주셔야 됩니다. 꺽쇠를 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또 헷갈릴 수가 있어요. 내가 동적 배열을 만들게 만들 건데 int를 만들고 싶다. 그러니까 int를 저장하고 있는 배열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int라고 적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동적 배열은 동적 배열 이제 ArrayList라고 합니다. 객체만 저장 가능합니다. 객체만. 자, int가 객체입니까, 여러분? int는 객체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게 원시 타입이라고 해서 객체가 아닌, 자바에는 객체가 아닌 타입이 몇 개 있어요. 그게 이제 int랑 뭐 더블, 뭐 boolean, 그 외에도 많습니다만 이거를 뭐 다 적어서 머릿속에 넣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자주 쓰던 이 세 가지만 공부를 할게요. 원시 타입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바에. 정수에서도 작은 정수, 큰 정수, 중간 정수 이렇게 정수의 종류가 많은데 다 자료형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뭐 제가 지금, 지금 뭐 적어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찾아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걸 원시 타입이라고 하고요. 자, 원시 타입을 제외한 자바의 모든 것은 객체입니다. 자, 그리고 원시 타입에 해당하는 객체 타입이 존재해요. Wrapper class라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요 일단 세 개만 보세요. 주요 주요 원시 타입 세 개만. 자, int는 integer라고 객체 타입이 따로 존재하고요. 똑같이 정수를 표현하는데 이게 객체 타입이냐 원시 타입이냐 이 두 가지 표현법이 있습니다. 더블은 앞에 D만 대문자로 바꿔주시면 그게 객체, 더블의 객체 타입이에요. 자, boolean도 마찬가지. 앞에 B만 대문자로 바꿔주시면 이게 boolean의 객체 타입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ArrayList에다가 내가 정수를 여러 개 저장하고 싶다. 그럼 이제 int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integer라고 하셔야 돼요. 원래 여기도 이제 integer 이렇게 적는 게 디폴트긴 했는데 여기서 유추가 가능하니까 자바도 이게 아, 이 리스트라는 변수는 integer 배열이구나. 그래서 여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건 생략이 가능해요. 왼쪽 거를 보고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int 동적 배열 만드는 방법이에요. 동적 배열이라는 말보다 그냥 ArrayList라고 그냥 언급하겠습니다. int ArrayList.
그죠? 자, 요것도 여러분 제가 그냥 어, 소개는 드릴 건데 항상 이렇게 챗지피티나 켜셔가지고 잠시만요. 자, ArrayList 사용 방법 이렇게 쳐보세요. 자, 자바 ArrayList 사용법 알려줘. 자, 동적 배열을 구현합니다. 크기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좋다. 자, 생성하는 방법은 뭐 이렇게 생성한다. 그 사용하는 방법을 보세요. 추가는 이렇게 하고, 접근은 이렇게 하고, 제거는 이렇게 하고, 순회도 이렇게 하고, 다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어쨌든 눈으로 보는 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직접 쳐봐야지. 자, 요거 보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아마 여러분들 거랑 저, 제 거랑 이게 답이 조금 다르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이게 챗지피티가 똑같은 질문을 똑같이 해도 답을 그때그때 다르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을 텐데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자, 해볼게요. 일단 여기는 스트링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저희는 좀 편하게 int로 먼저 연습을 하죠. 자, 리스트라는 변수에다가 동적 배열 ArrayList를 지금 저장을 한 거죠. 그럼 이제 이 리스트라는 변수가 동적 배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동적 배열 안에다가 뭐 값을 추가하고 싶어요. 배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번호를 직접 언급을 했죠. 영 번 방에다 십 넣어라. 십 번 방에다가 백 넣어라. 이런 식인데 ArrayList 같은 경우는 add라는 함수를 제공을 해요. 객체잖아요, 객체. 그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다양한 함수들을 제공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동적 배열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자, add를 하시면은 매개 변수로 값을 하나 넘겨서 저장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십 저장되는 거예요. 그리고 차례대로, <clears throat> 차례대로 들어가요. 앞에서부터. 그러니까 add를 하면은 제일 앞에 영 번째 들어가고, 그 다음 또 add를 한 번 더 하면은 두 번째, 그 다음 add 하면 세 번째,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저장하시면 앞에서부터 세 개 저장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개 저장했고요. 딱히 우리가 길이를 적어 놓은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되는 대로 계속 추가하시면은 계속 저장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add 이렇게 해라, 해라, 해라. 자, 주의하실 점. 나 세 개 넣고 싶어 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만 저장 가능해요. 하나만. add는 한 번에 하나씩만 저장 가능합니다. 자, 뭐 가져오는 거, 접근하는 거, get이라는 걸 이용하시면 된대요. 자, 근데 세 개 저장해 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져오는 거는 배열로 가져오는 거랑 비슷합니다. 내가 이십을 가져오고 싶다. 그럼 일 번째 인덱스에 들어갔죠, 이건. 그래서 list 점 get 해가지고 일 번째 있는 값 가져와. 그럼 이제 리턴이 되는 거예요, 리턴. 이렇게 받아줄 수 있겠죠. 이십을 꺼내서 사용할 수 있다. 자, 됐습니다. 가져오는 거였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게 뭐냐면 요소 제거래요, 제거. 자, 여러분, 이 배열에는, 배열에는 삭제라는 개념이 없거든요. 삭제를 하려면 이제 삭제 알고리즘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어려운 건 아니지만 뭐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고 매번 삭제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게 귀찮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다 구현이 돼 있어서 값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 안에 값이 세 개가 들어있을 텐데 그 중에서 자, 일 번째 인덱스 값을 지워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 하나는 값이 지워진 인덱스는 이후 값들로 당겨진다. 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했을 때 만약 여러분 얘를 리무브로 지우시면 얘가 지워지잖아요. 그죠? 방 번호는 위에다 적을게요. 이게 영 번째 방이고요. 일 번째 방, 이 번째 방, 삼 번째 방, 사 번째 방이죠. 네, 여러분 얘를 지우시면은 얘가 이렇게 당겨지고요. 얘가 이렇게 당겨지고 얘가 이렇게 당겨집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일 번 인덱스가 삼이 되고요. 이 번 인덱스가 사가 되고요. 삼 번 인덱스가 오가 되겠죠. 요것도 주의를 해주세요. 당겨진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아까는 get 일 번째 방 get 해서 가져오면은 이십이 나왔어요. 이십. 근데 이제 지우고 나서 다시 get을 해보시면은 삼십이 나오겠죠? 삼십이 당겨졌을 테니까. 그리고 삼십이 당겨졌으니까 값은 이제 총 두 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이 번째 가져오라고 하면은 이제 이것도 에러가 나요. 리무브 후에 이제 두 번째 에러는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인덱스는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게 ArrayList가 제공하는 기능이 되게 많긴 한데 진짜 자주 쓰고 반드시 알아야 되는 몇 개만 우리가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이거예요. ArrayList 크기. 크기.
이게 배열 같은 경우도 이제 length라는 걸로 확인이 가능했죠. ArrayList 같은 경우는 사이즈라는 함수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list.size 안 되는 건 지- 그 제- 주석 처리할게요. 이라고 나오죠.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두 개. 이 동적 배열 ArrayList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의 개수가 두 개다. 자, 참고로 여러분, 이 표현이 아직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함수를 값으로 생각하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표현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를 변수에 한번 담은 다음에 자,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차피 사이즈가 list.size니까 여기에 요거를 대신 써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도 이게 이 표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단 이렇게 변수 한번 거쳐가지고 리턴 값을 받아서 사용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크기를 알잖아요. 그러면은 ArrayList의 모든 값을 출력 또는 순회할 수 있어요. 순회, 순회. 하나씩 다 돌아본다는 뜻이죠. 자, 제일 앞에는 영 번째 인덱스고요. 제일 마지막은 저장하고 있는 데이터의 개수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아시겠죠? 영부터 시작하니까. 자, 근데 이제 개수는 list.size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equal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딱 사이즈 전에서 멈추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어, 리스트에 현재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십이랑 삼십. 아까 이십은 지웠으니까. 그래서 십, 삼십 두 개를 순회한 겁니다.
자, 뭐 정렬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지금 모르셔도 돼요. 이건 필요할 때 그냥 그때그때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이 정도가 제일 중요해요. 추가하고, 가져오고, 삭제하고, 그 확인, 크기 확인하고 그런 걸 확인, 그 이용해서 전체 조회할 수 있고 이 정도만 일단 할 수 있으면 됩니다.